Spawn changing 같은데?
아, 체인지 같아요. 마조님 뒤로 빨리 봐요. 오, 복수했다.
와, 완전 십만 퍼센트 좋다길래 베이컨 계산인 줄 알았네.
어, 이거 저런. <laughs>
<laughs> 방금 되게 맘, 맘 아픈 거 봤는데?
어, 저런. 그러니까요.
거점 거점. C 먹어요 지금. B에 많이 있으니까 C로 돌죠.
씨 먹혔어요. 어.
황금총!
<laughs> 오, 뭐야?
다 피했, 아, 다, 아, 다 피했는데.
아, 다 피했는데 아깝다.
아깝다.
다섯 발이나 피했는데.
방금 봤어요. 저 무빙 거 봤어요?
나 봤어. 나 봤어.
<laughs> 극한의 무빙.
뒤에서 봤어, 시체로. 어, 뭐야, 진짜 나 혼자 남았었네?
응, 너무 잘했다.
아, 나 설계사 나왔어. 마리아 방구야. <laughs> 씨.
아, 왜 행운의 바지 나오냐?
와우.
스탯은 개 좋네.
아!
아? 뭐야? 내 옆에 시체 있던데.
네, 진짜 진짜로 막 서로 키스하려고 그러는데 막
깡깡깡깡깡.
아이, 미친.
<laughs>
아니 그럴 것 같지 않아요?
상상을 해보셨다 이 말이네요.
상, 그런 상상 보통 안 하지 않나?
어, 난, 난 상상도 못했는데.
나 그런 상상 해본 적 없는데. 상상도 못한 정치 연루. <laughs> 리얼 상상도 못한 정치 연루.
다 잊으세요. 레드선 엑소키스 잡혀간다.
깡깡깡깡깡깡깡깡깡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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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진짜 그럴 것 같지 않아요?
<laughs> 너무 좋아한데?
아니
<laughs> 아, 이제, 이제 이해했어. <laughs>
막 막 도색 벗겨지고 막
도색, 도색이 벗겨진대, 씨.
<laughs>
아니, 어떻게 하면 그런 상상까지 해요?
벗겨지고 아니 그럴만 하잖아요. 도색 벗겨지고 있잖아요. 막 그래가지고 벤시한테 벤시한테 수리 받으러 가는데 어 죽었어.
벤시 X 벤 벤스 막 벤시 막 얼굴 붉히고 얼굴 붉히고 어우 강렬했구만 이러면서.
벤시가 벤시가.
머리 끝.
죽어라!
그지.
오, 내가 잡았네? 무법자 떴네.
이제 부식 레이드들은 쉬워졌다.
아!
에 죽었대요. 에.
안락하다.
레이드 쉬워졌다라고 말한 순간 죽었지?
이렇게 유튜각을 잡아버린다고? <laughs>
뭐지? 이건 뭐야?
나이스.
나이스. 어휴, 죽을 뻔했네.
헤비가 헤비가 저기 방치되어 있는 건 난 눈 뜨고 볼 수가 없어.
가라.
자살 특공대.
간다, 한금총! 빠샤!
아!
아! <laughs> 이걸 놓친다고? 못 맞춘다고? 어, 깜짝이야, 씨.
아, 이게, 이게 바로 왜 발사가 안 되냐? <laughs>
깜짝이야, 씨.
그거 써놓으면
그걸로 쏠아서 한다고?
아니요? 설마요. 유탄 소리 날 거예요.
이건
아, 이연 소리 날 거예요.
오! 이번에는 근데 거의 동시에 쐈는데.
어, 이겼어, 이겼어.
와!
승부의 세계 냉정한 법.
아, 맞아요.
시련의 장이 부르고 있네, 수호자. 응답하겠어?